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잘 따라가는 가정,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가고 또 그 뜻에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맞추는 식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중요한 부분, 또 무엇보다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생각하고 바라봐야 하는 부분인 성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 시간은 이정훈 목사님이 함께 하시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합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복음적 성교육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레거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이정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레거시 사역이 무엇인가요?
네, 그 단어처럼 시편 78편 3절에 보면 들은 바요, 아는 바요, 전한 바라 라는 말씀을 기초로 부모가 먼저 제자 되어서 자녀를 제자 삼는 그런 사역이 레거시 사역입니다.
네.
가정 예배부터 또 복음적 성교육, 또 성경적 세계관 사역부터 시작해서 태교와 출산, 또 그리고 아기학교라고 불리우죠. 태바 사역이라고도 하는데 협동육아까지 해서 성경적 가정을 세워가는 그런 사역이 이 레거시 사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부모가 먼저 제자가 되어서 우리 자녀들을 제자로 이렇게 양육해가는 그런 가정들을 세워가는 레거시 사역 응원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복음적 성교육 몇 시리즈로 준비하셨다고요?
<laughs> 네, 우리 창조라는 단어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부부, 또 가정, 또 이제 복음 안에서의 성에 대한 시리즈로 함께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성에 대해서 성교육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꼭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시키면 좋을까 고민하신 부모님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좀 그분들께 반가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복음적 성이 무엇인지부터 좀 말씀 부탁드려요.
네, 복음적 성에 대한 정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특별히 제가 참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성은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다. 그러나 모든 것은 아니다. 라는 문장을 저는 참 좋아하고 이것이 복음적 성교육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정말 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교육도 하시고 또 때론 난감해도 하시고 어려워도 하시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지만 하지만 이 성에 대한 중요성을 발견해 갈수록 하지만 성은 어떤 의미에서 또 우리의 영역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네.
그 과정에서 핵심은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이 복음적 성교육의 가장 중요한 기초라고 믿습니다. 제가 청년, 우리 학생 시절에 한국교회에 이 순결 서약식 열풍이 불었던 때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한참 했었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정말 다짐한 대로 살아내시기도 하셨고 또 한 통계에 의하면 60, 70% 정도 이상은 또 이 육적인 성에 대한 순결에 대한 부분을 지키지 못해서 또 정죄감 속에 있었다라는 고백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네.
복음적 성의 핵심은 몸의 순결뿐만 아니라 영적인 또 정서적 또 관계적 순결을 지키며 무엇보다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동행하는 것이 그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이라고 하면 부끄러움을 느끼거나 정죄감이라든가 죄책감을 느끼기보다 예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또 순결에 대한 또 저희의 기준, 시각을 또 바로 세우는 것, 그것이 좀 중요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이 첫 번째 시간이에요.
네.
복음적 성교육 첫 번째 시간이고 오늘은 창조에서의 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또 세 가지 핵심 키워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창조에서의 성. 제가 어느 강의를 가든 어떤 세미나를 가든 어떤 대화를 하든 요 3대 키워드로 먼저 풀어가는데요. 그냥 심플하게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좋은 거야.
네.
네, 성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어요.
네.
우리의 얼굴, 눈, 코만 우리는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식기관 또 성에 관련된 모든 기관들 또한 하나님이 만드시고 아이고 부끄러워, <laughs> 아이고 가려 이렇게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죠. 우리 하워드 핸드릭스 교수님, 복음적 우리 기독교 교육의 핵심 영원한 멘토죠.
네.
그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 것에 대해 우리가 논하는 것, 말하는 것, 표현하는 것을 절대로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
네.
정말 특별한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들이 사용하시는 용어처럼 우리 생식기관 또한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좋은 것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좋은 거다.
성은 좋은 거야. 네, 첫 번째 키워드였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바운더리는 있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정하신 때 아래서가 좋은 거고, 두 번째는 보물이야 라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물이다. 성은 장난감이 아니라 보물이란다. 보물. 보통 우리 장난감은 뭐 빌려주고 잘 이렇게 사용 이렇게 또 하고 때로 뭐 버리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보물은 어떻죠?
얼마나 소중하게 아껴요. <laughs>
맞아요. 제가 보통 이사 주기가 한 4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4년마다 보는 특별한 보물들이 있습니다.
네.
저희 그런 결혼했었던 폐물들, 큰아이 둘째 아이의 그런 돌반지, 요새 또 골드가 얼마나 비싸요.
네.
<laughs> 그러면서 이 부분은 아내가 저한테도 안 보여줘요. 이삿짐 센터에도 안 맡기죠. 정말 자가로 움직이는 그게 정말 보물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성은 그런 의미에서 누가 뭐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주거나 또 장난감처럼 빌려주거나 함부로 할 수 있는 것이 결단코 아니고 하나님 주신 최고의 보물인 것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 말씀하시는 때 적정한 때 적정한 사람 만날 때까지 잘 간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것들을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된
마더와이즈.
세 번째는 헌신이야 라고 꼭 얘기해줘요. 헌신. 그러니까 성은 네네네.
성은 헌신이다.
성은 연습이 아니라 헌신이다. 어떤 인본주의 세계관에서 세상에서 많이 하는, 사단이 많이 유혹하는 것들이 뭐냐면, 우리 운전 그런 연습을 통해서 면허증을 따잖아요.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잘할 수 있다.
네. 음.
자, 그런 식의 접근을 성에도 접근하는 거죠. 많이 해봐야, 많이 성관계를 해봐야, 또 많이 만나봐야, 또 그렇게 해봐야 더 잘할 수 있는 거다라고 세상은 거짓말을 합니다.
네.
하지만 성은 연습의 이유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우리 한 남자를 향한, 한 여자를 향한 하나님의 때 안에서 함께 자신을 내어줄 때 그 과정에서 함께 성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정말 최고의 축복인 것을 기억하는 것. 이게 바로 3대 키워드로 창조 안에서 성을 이야기할 때 나누는 핵심이 되겠습니다.
네, 성은 하나님의 섭리와 때 안에서 좋은 거야, 보물이야, 그리고 헌신이야 라는 이 3대 키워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헌신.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섭리, 정말 뜻을 저희가 잘 이해하고 좀 왜곡되고 굴절되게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들 좀 벗어버리고 제대로 잘 배우는 그런 시간을 지금 갖고 있는데요. 목사님, 창조에서의 성을 잘 이해하기 위한 단어들이 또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어려워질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하시면 정말 너무 자유롭고 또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창조에서의 성을 이야기할 때 5가지 단어를 이해하시면 너무너무 좋은데요. 하나하나 짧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담이라는 단어는 남자와 여자, 온 인류, 사람을 가리키는 원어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 아담을 만들고, 이 부분에서 우리가 먼저 한번 단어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함께 풀어가 볼 수 있어요.
네.
핵심은 이 아담, 사람이라는 단어도 좀 중요한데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이 사람이란 단어 속에 바로 공동체적 속성, 관계의 속성이 담겨져 있다는 것들을 먼저 발견하는 것.
네. 네.
결국 사람은 남자와 여자가 함께 연합하고 관계하고 또 함께 공동체를 이룰 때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의 성의 모습, 사람의 모습을 온전히 잘 구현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첫 번째 잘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단어가 우리 이제 생물학적 성을 이야기하는 단어인데, 우리 이쉬와 이샤, 발음이 조금 어려운데 이쉬야, 이샤라는 말이에요.
네. 이쉬야, 이샤.
네, 창세기 2장 23절을 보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네.
이것을 남자에게서 이쉬죠. 취하였은즉 여자 이샤라 부르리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생물학적 성, 남성, 남자와 여자를 또 분별하는 바로 이쉬야 이샤에 대한 단어로 우리가 함께 이해하면 생물학적 성에 대한 정의를 함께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요새 이제 인본주의 세계관 안에서 또 크리스찬 또한 많이 흔들리고 있는 어려워하는 단어가 바로 세 번째 단어, 바로 이 자카르와 네케바, 네게바라는 그런 단어인데,
네. 자카르, 네게바.
네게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단어가 성경적으로 이 창조 안에서의 성을 분별하는 매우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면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 아담을 창조하시되 남자 바로 자카르와 여자 네케바를 창조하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무슨 뜻인가요, 목사님?
네, 보통 우리가 성과 젠더의 차이를 이야기할 때 성은 바로 생물학적, 아까 이슈와 이시아에 대한 부분이라면 바로 이 젠더는 바로 이런 사회적, 어떤 관계적 그런 성을 이야기할 때 자카르와 네케바, 우리가 보통 남자답다, 여자답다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 젠더적인 부분들의 핵심이겠죠.
네. 네. 네.
자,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부분, 보통 우리 집사님도 어렸을 때 많이 들었잖아요. 뭐 여자가 조신하지 못하게 왜 그러니, 남자가 왜 그렇게 이렇게 울고 그러니, 남자는 뭐 세 번만 울어야 된다. <laughs> 이런 것도 세상적인 말이죠.
네.
성경적인 워딩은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네.
우리는 아무래도 그런 성의 역할이나 모습에 대한 부분들을 이래 이래야 된다는 전통과 뭐 규례, 이 부분을 통해 좀 고정하는 부분들이 우리 안에 다 있잖아요.
네.
근데 성경이 얘기하는 이 자카르와 네케바의 뜻을 좀 풀어드리면, 자카르는 이런 말입니다. 기억하다, 흔적을 남기다, 영향을 미치다. 이 단어는 고대 근동에서 왕의 비서관을 말 표현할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예요. 비서관의 역할이 뭐죠? 이런 왕의 그런 했던 말을 다 기억하고 그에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네.
자, 남자답다는 게 뭐냐? 뭐 운동을 꼭 좋아해야 되고 뭔가 우락부락해야 되고 어떤 히어로 영화처럼 막 이런 것이 남자다움의 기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기억하고 왕의 비서관처럼 그대로 살아내는 것, 흔적을 남기고 그 말씀대로 용기를 내는 것, 이게 진짜 성경에 말하는 바로 남자다운 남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네. 남자다움. 네. 저희가 그동안 너무 잘못된 왜곡된 그런 편견으로 잘못 사용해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께서 뜻하셨던 그런 남자다움, 자카르에 대한 뜻을 또 오늘 배워봅니다.
<laughs> 네. 네. 와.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복음적 성교육 첫 번째 시간으로 창조에서의 성이라는 내용으로 함께했습니다. 키워드와 단어들로 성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배워봤는데요. 오늘 다 못 들려드린 내용은 다음 마더와이즈 시간에 이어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139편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